야!
나만 믿고 따라와!
가자!
나만 믿고 따라와!
네, 가자!
아니 뭐 비가 와도 여기에 뭐 지리부터 시작해서 여기 뭐 모든 부분들을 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세요. 인사하는 거 보시죠. 태군!
태군!
아니 뭐 거들먹거리는 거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지만 그냥 한때 한번 여기를 쫙 누볐던.
아, 좋아. 왠지 막 뭐랄까, up돼. 지금 오르막 올라가고 있잖아, 살짝.
네.
여기 가면서 막 up돼.
분위기 up되죠, 형님?
태주야, 이렇게 추는 거 맞아? 춤추는 거 좀 알려줘.
춤은 형님 그냥 움직이면 되는 거야. 여기가 이제 메인 광장이에요, 형님. 메인 문화 거리 여기가.
와, 여기 폭이 엄청 넓네.
예. 안녕하세요.
태주야, 있지?
예. 사장님이세요?
아, 반갑습니다.
사장님이세요?
사장님, 왜 이렇게 잘생기셨어요?
아, 잘생겼다. 두 분이 훨씬 잘생기셨는데 뭐.
사장님 근데 진짜 피부도 엄청 좋으시다.
와, 장사는 얼마나 하셨어요?
한 20년 됐습니다.
혹시 여기 뭐 대장님이세요?
예, 상인회장입니다.
네?
와, 야,
상인회장입니다.
네?
우리 지나가다 잘 만났다.
노래 한 소절 혹시? 네.
내일이면 간다. 너를 두고 간다. 황진이 너를 두고.
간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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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라.
이야! 여기 상인분들 이렇게 노래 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꽤나 있어요.
아, 노래 잘하는 분들이요.
와, 50분만 좀 불러주시고요.
50분. 아유,
왜냐면 상인회 회장님 그 정도면은 뭐 껌이죠.
대상.
회장님만 믿고 저희 갈게요.
네, 약속.
네, 약속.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이것도 감사합니다.
네. 자, 도리도리 뱅뱅 뱅뱅.
감사해요. <laughs> 형님, 여기 뭐 모여있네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제가 한전에 부른 박군 닮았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봤어요. 예. 여기는.
아니 근데 여기 모여서 뭐 하고 계셨어요?
우리 사거리 여기 아지트.
아, 여기 지금 다 상점들 다.
아지트.
우리 맨날은 맨날만 한다 해서.
강원도 어디래요?
때에 따라서는 부산도 가고 충청도도 가고 전라도 가고 나간대.
그런데 중요한 거는 강원도 말로 그 말을 다 하고 계세요.
아, 나 강원도 모르는데.
아유, 충청도요 여기는. 나는 문디고.
아니, 어머니는 어디서 오셨어요? 아, 커튼 가게. 어머니는?
한복집 한다.
집.
장가갈 때 와라.
한복집. 한복집.
잠깐, 도대체 이 말투는 어느 나라 말투야 도대체? 예?
여기 뭐 노래 잘하시는 분 계세요?
아니 노래 잘하니까 잘하지.
자, 그러면 한 번씩 다 들어봅시다. 아, 둘, 아, 하나, 둘, 셋, 넷.
해당화 피고 지는
셋. 잔, 잔.
섬마을에.
아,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다음 타자.
자,
나는 노사연이 바래.
아, 바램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근데 이러니까 가사가 내가 안 된다. <laughs>
사랑한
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아, 눈빛은 가수예요.
아, 감정 넣었어요.
사막을 걷는다 해도
다 같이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 아, 따라 진짜. 여기 3시 되면 여기 어차피
저기 손님 왔다. 지금 불이 나게 달려.
손님 왔다.
아, 인간 세상.
손님
온다. 이따 그러면 3시에 노래자랑 구경 오세요. 3시에.
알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3시에. 비가 오니까 진짜 사람들이 조금 드물긴 하네.
그러니까.
예. 자, 노래 잘하시는 분 찾아요. 노래 잘하세요? 혹시 노래 잘하시는 분 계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해요? 인터뷰 가능해요? 일로 와요, 일로 와요. 인터뷰 가능해요? 안녕하세요. 혹시 노래 잘하세요? 노래?
잠깐만.
노래 잘해요? 노래 잘하시는 분? 인천 사세요? 인천 사세요 혹시?
자, 혹시 100만 원 좋아해? 100만 원 드리는데.
다들 이렇게 우리가 또 무섭나 보다.
혹시 노래 좀 하세요? 노래 좀 하세요. 100만 원 주거든요. 100만 원.
없어요? 노래 잘하시는 분? 있어요? 우리 형님 노래 잘한대요.
100만 원, 100만 원.
노래 한 소절만 저희 들을 수 있어요? 오늘 상금 100만 원.
자, 제가 마이크 드릴게요. 자,
상금 100.
봐야 돼요.
가사 좋아요. 가사 본대, 가사 본대.
둘, 둘, 셋, 넷.
시키는 대로 했는데.
아까 이분 노래 잘하신다고 하신 분 어디 계시죠?
노래 잘한다면서요.
클라이맥스가 어디지?
방금 거기가 클라이막스예요.
아닌데.
노래 좀 하세요, 노래. 노래 좀 하세요. 잠깐만 와보세요, 일로. 선생님, 노래 좀 하세요, 노래. 노래 좀 하세요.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아까 너 그거 얘기하지 않았냐? 지하. 야, 우리가 지금 만약에 비가 왔다 치면 비를 피해서 사람들이 갈 거 아니야.
지하상가. 그래서 이게 일단 이쪽으로 쭉 어쨌든 여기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제 지하로 출입구가 한 31개 있을 거예요.
아, 다 지하로 가자. 에이, 거짓말.
31. 아, 진짜 확인합시다, 형님.
진짜로?
들어오세요. 확인합시다.
100만 원 간다. 우와, 뭐야 이게?
안 보여, 형 봐. 끝이 안 보인다니까? 그러니까 도로 있잖아요, 형님. 차 다니는데 그 밑에 이제 사람이 다닐 수 있게. 아, 여기는 진짜 스트리트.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노래 좀 하세요? 노래 잘해요?
잘해요.
그러니까 뭐 편하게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둘.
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
짜란짠
으쌰라 으쌰 으쌰라 으쌰.
자그장장 아 자그자그장장 합합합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우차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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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한 곡을 어떻게 이렇게 텐션이 안 떨어지게 잘 부르세요?
야, 근데 느낌 있어요.
아, 지금 안 풀렸어요. 사실은 조금 더 업시켰어야 되는데.
아, 진짜요? 근데 주변에 또 노래 잘하는 사람 있어요, 혹시?
주변에 잘하는 사람
아는 사람 중에.
있는데 안 하려고 할 것 같은데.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어딘데요? 저희 갈게요. 우리가 가보면 되지 뭐. 안녕하세요.
혹시 노래 좀 하세요, 사장님? 예.
내 아름다운 사랑아.
수고하세요.
아, 진짜. 안녕히 계세요.
에이, 사장님 또 낫네, 이제.
부평 문화의 이 젊은 나태주와 박군이었습니다.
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평 문화의 거리 중앙무대에서 태군 노래 자랑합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와주세요.
노래 불러서 1등하면 100만 원 줘요.
시간 되면 꼭 오세요. 예.